쿡쿡쿡.
쿡방.
아니, 요즘에 날이 갑자기 흐려졌다가 갑자기 폭우 내렸다가 갑자기 맑아졌다가, 야, 이거 날씨가 왜 이래요?
이상합니다.
저는 어때요?
이상합니다.
자, 안 되겠다. 자, 어쨌든 오늘 좀 특이한 음식을 좀 해볼 생각인데, 이 목살, 통목살을 이용해서 뭘 만들 것이냐? 바로 쌈장 스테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어떻게 뭐 여러분들 따라올 준비 되셨습니까? 재료 손질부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호박 손질 가겠습니다. 좀 얇게 얇게 썰어서 큼직큼직하게 자 가겠습니다. 당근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양파 가겠습니다. 양파 오늘 끝! 자, 마늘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 검은 띠띠한 뿌리 부분 있잖아요. 이거 잘라줘. 여기 독이 있거든요. 됐어. 재료 손질 끝났습니다. 자, 쌈장 소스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시죠. 쿡쿡쿡.
쿡방.
쌈장은 한 세 숟가락 정도만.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세 숟가락이죠. 자, 여기에 간마늘 반 스푼 정도만 딱 넣습니다. 자, 넣고요. 자, 생강 또 반 스푼 정도 들어가요. 반 스푼 정도 싹 넣습니다. 자, 그리고 굴소스 한 스푼 정도, 매실청 한 스푼 정도, 설탕 한 스푼. 자, 그리고 저만의 이제 킥입니다. 땅콩버터. 백 퍼센트 땅콩, 땅콩이에요. 자, 넣고, 자, 물 삼백 밀리리터 정도 넣습니다. 자, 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삼백 밀리리터. 자, 그리고 shake shake 합니다.
음.
아침에 변비 있으신 분들은 땅콩 한 숟갈씩 꼭 드세요. 잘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hake shake 한 다음에 바로 졸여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냄비는 바로 이 녀석으로 정했습니다. 우리 라체나에서 또 항상 저희 쿡방을 위해서 아낌없이 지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냄비는요, 세라믹이 굉장히 코팅력이 우수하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사실 라면을 끓일 때 이런 홈 같은 것 좀 없잖아요. 그래서 라면을 끓이고 나서 짜파게티 같은 경우 물 버리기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바로 쌈장 소스를 한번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소스는 계속 저어줘야 되는 건가요?
에, 에. 왜 꼴보기 싫어요? 젓는 거?
아니요.
야, 제가 나 지금 꼴보기 싫어하는 것 같지 않냐?
그건 맞아요.
쿡쿡쿡!
쿡방.
땅콩 냄새와 쌈장 냄새들이 싹 올라오면서 냄새가 너무 좋아요. 아, 야, 우리 아이돌 찍은 거 폭발적이더라. 되게 잘생겼다는 소리 많더라.
이거부터 먼저 가가요.
그냥 스포한 거야.
스포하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랄 준비 하세요. 그 요즘에 미국 분들이 한류 컨텐츠에 대해서 관심도 많잖아. 근데 K-food 진짜 난리 났잖아요.
그쵸?
아, 근데 이 쌈장 그 스테이크 소스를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끈적끈적해져요. 맛을 한번 볼게요, 살짝만.
네.
바로 가겠습니다. 고기 굽겠습니다. 저는 이제 목살로 이용해서 목살 스테이크를 만들 예정입니다. 올리브유 네, 살짝 올리면 돼요.
형님만의 또 고기 잘 굽는 법이 있나요?
고기는 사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그 약간 육즙 같은 게 올라왔을 때 한번 뒤집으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잘못된 말이에요. 계속 뒤집어줘야 돼요. 그리고 화력을 센 데에서 구워야지 육즙이 안 빠지면서 여러분 잘 익습니다. 이건 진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자, 가겠습니다. 살짝 올리브를 묻혀서 구워줄게요. 자, 밑간을 살짝 해주는 게 좋아요. 됐어요. 이 상태에서 자, 굽는 동시에 같이 야채를 구워 드리겠습니다. 굽겠습니다. 한 방에 조져버려. 이제 불 살짝 꺼주고 야채는 좀 빼줄게요. 자, 이제 불 한번 더 입힐게요. 예, 다 됐습니다. 가! 됐습니다! 자, 이제 소스를 한번 싹 뿌려보겠습니다. 맛있게. 아, 이거 진짜 기가 막힌데. 그리고 나머지 쌈장 소스로 만든 거는 옆에다 살짝 채워놓을게요. 찍어 먹어야 되니까 채소들을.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쌈장 스테이크 만들어 봤습니다. 좀 생소하실 거라 좀 생각 들겠다. 그냥 쌈장을 찍어 먹으면 되지, 저건 무슨 소스지? 예, 쌈장을 이용한 스테이크 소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싹 잘라가지고 야, 이끼 정도를 딱 보겠습니다. 아, 기가 막히게 싸네. 예, 쌈장 소스를 딱 찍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와, 되게 짤 것 같잖아요? 하나도 안 짜고요. 이게 쌈장 같으면서도 뭔가 땅콩 소스랑 같이 곁들여진 소스의 느낌이 나요. 진짜 맛있거든요. 와, 진짜 해먹어보면 되게 고소해요. 야, 진짜 맛있다. 한번 먹어봐요. 아예 봐요.
음.
어떤 소스 느낌이에요?
쌈장 특유의 맛은 살려주면서 한국 소스 같은 느낌도 들면서 한국 소스 같지 않은 그 서양식 소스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되게 고급진.
와, 음,
네. 쌈장의 투박한 맛은 살짝 사라지고 부드러운 느낌.
땅콩버터가 신의 한 수인데요?
음, 진짜 맛있어요.
진짜 고소하다.
그 소스가 되게 부드럽지 않아? 넘김이. 그리고 쌈장 같으면서도 땅콩 소스 같으면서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진짜 드셔보세요. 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나? 이게 소고기도 되게 잘 어울려요, 사실은.
오늘은 야채도 잘 드시네요.
양념이 맛있으니까 그 양념으로 맛없는 채소를 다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동균이가 말한 것처럼 서양과 뭔가 우리 한국의 뭔가 믹스된 느낌으로 해야 될까요? 음. 그 표현이 맞다. 쿡쿡쿡!
쿡방.
사실 이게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음식들을 많이 해봤잖아요. 뭐 갈치조림부터 해서 뭐 돼지갈비, 뭐 여러 가지의 음식들을 해봤는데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레시피 중에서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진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아, 오늘 다들 고생했어요. 퇴근해! 고생했습니다.